목요일은 그 검은 소의 날입니다. 재수 있는 날입니다. 여러분들은 그 소 코뚜레를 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소 코뚜레의 그 역할은 소가 그 방향을 잃지 않고 또 일정한 그 흐름을 유지하도록 돕는 그 도구가 됩니다. 풍수적으로도 또 집안에서 그 돈복이 새어나가지 않고 또 안정적으로 머물 수 있도록 돈복이 가득 축적될 수 있도록 돕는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그 여러분들 그 쌀통을 세워둔 그 공간, 또 쌀포대를 놓아둔 그 공간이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내일 그 검은 소의 날에, 그 목요일 그 검은 소의 날에 쌀통을 세워둔 곳이라든지 또 쌀포대를 놓아둔 그곳에 그 작은 그 생수 한 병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그 하루 동안 놓아주신 후에 그 다음날 또 원위치 또 철수시켜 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마치 그 검은 소가 목을 그 축이기라도 하듯 아주 멋진 그 풍수적인 배치가 되어줍니다. 어느 집이나 그 쌀통을 세워둔 곳 또 쌀포대가 있는 곳은 그 집안에서 그 재물의 뿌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여기에 우리가 그 검은 소의 날에 작은 그 생수 한 병을 놓아두게 되면 이때는 그 돈복의 흐름이 더욱 그 안정됩니다. 쌀은 그 오행에서 오행 그 토의 기운을 그 상징을 합니다. 부와 그 축적의 기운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쌀통에 있는 그 공간은 곡식이 그 보관되는 그 자리에 그 풍수적 지위를 지니게 됩니다. 여기에 그 검은 소의 날에 그 생수 한 병을 놓음으로써 또 재물운이 고여서 그 정체되는 것이 아니고 부드럽게 그 흐르면서 또 안정적으로 재물이 그 건강하게 증식이 되는 그런 그 구조를 형성을 합니다. 소 코뚜레처럼 그 한 곳에 그 머물면서도 또 원활하게 그 순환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정월대보름 다음 날은 이 검은 소의 날에 그 쌀통 옆에 그 작은 그 생수병 하나를 그 놓아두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 배치로 여러분들의 그 2025년 그 재물복을 보다 그 안정적으로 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풍수적인 그 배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